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현재 무신사에서 랭킹을 주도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마음에 드는 것들이 있다면 직접 구매를 해보고, 마음에 드는 것들이 없다면은 내가 랭킹에 올라갈 만한 제품을 찾아서 구매해서 검증까지 하는 컨텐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하여 무신사 랭킹 패션. 나는 하루에 한 번씩 무신사에 들어와 보는 것 같은데, 요즘에 들어와 보면은 10대, 20대 초중반한테 많이 포커싱 되어 있는 제품들이 랭킹에 있다 라고 많이 느껴집니다. 이런 그래픽 티셔츠들 가격 대비 괜찮은 아이템들 골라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수아레 니트, 카라보다는 이런 라운드 니트를 사가지고 리뷰해보고 싶은데 1+1이네. 가성비 니트를 찾는다라고 한다면은 나는 수아레 대체할 만한 브랜드가 진짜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디미트리 블랙 버뮤다 데님 팬츠도 색감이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턱이 너무 길게 잡혀있다? 입체적인 핏이 나오기는 하지만 나는 살짝 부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것들 괜찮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컬러감 정말 예쁘게 잘 빠졌거든요. 이런 제품도 2만원에 가져가면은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 여기 잘하는 것 같아. 더 콜디스트 모먼트. 10대, 20대 초중반 친구들, 20대 힙스러운 스타일 지향하는 사람들이 하나 좀 가져가기에 괜찮은 디자인의 바지들이 많다. 난 지금 이 바지가 정말 예쁜데 더 콜디스트 모먼트에서 좀 대중적으로 그래도 입을 만한 바지를 한번 소개해보면 chino 팬츠인데 백 포켓에 포인트 살짝 들어간 거거든요. 이거 라지 사이즈 한번 내가 try and enjoy 해봐야겠다. 그냥 개인적으로 좀 넣고 싶은 게 이거 토마스모. 토마스모 이 브랜드가 진짜 괜찮긴 하거든요. 특히 셔츠 막 줄기차게 팔아버리잖아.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 감도를 챙기는 사람들이 입어도 막 그렇게 구린 티가 안 나는 옷들을 가성비로 정말 잘 만들어요. 그러니까 막 특색이 있는 옷이라기보다는 특색이 있는 옷이랑 매치했을 때 잘 맞는 옷들을 전개한다고 해야 될까? 지금 내가 이 바지가 잘 맞을지 모르겠어. 턱도 안 잡혀있고 뭔가 이게 슬림한 체형에 어울리는 바지 같지만 한번 입어보고 또 이제 가성비 하면 토마스모 알아주잖아. 요거는 한번 사가지고 한번 try and enjoy 해봐야겠다. 그 다음에 요새 스트라이프 팬츠 정말 많이 있거든요. 스트라이프 팬츠도 하나 랭킹 패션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다양한 스트라이프 팬츠가 있는데 요 정도 보더라도 좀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게 노 무너지면서 떨어지는 실루엣 있지. 약간 tapered식으로 오므라지면서 이 슬랙스가 이 drape성이 정말 중요한 품목인데 내 기준에서 이 핏이 너무 예쁘다 라고 생각하는 게 노은 제품이고, 요것도 한번 이제 try and enjoy 해볼까? 다음은 셔츠. 보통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체크들이 많은데 약간 미니멀한 감성에도 잘 묻는 체크 하나 추천해 달라고 하면은 쿠어. 미니멀한 맛이 있는 것 같아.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오픈 칼라. 가격이 좀 있긴 하지만 나는 셔츠는 돈을 투자해도 되는 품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쿠어 제품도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은데요. 다음에 반팔티 예쁜 거 없나? 그레일즈? university 느낌 나게 해가지고 오버사이즈 그레일즈에서 나왔다면 엄청 crop할 것 같은데 try and enjoy 해보고 싶긴 한데 그레일즈가 high-end street을 지향하잖아. 그냥 8만원대 요 정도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비싸게 받는 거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요것도 한번 try and enjoy 해볼게요. 요즘에 이렇게 큰 티셔츠 많이 안 입는데 그렇게 입는 사람들도 꽤나 많거든요. 제 구독자들 중에서 한번 사가지고 요것도 리뷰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버뮤다 팬츠도 하나 더 보고 싶은데 좀 점잖은데 daily하게 입을 수 있는데 약간 힙한 거, 살짝 힙한 거 그런 바지도 없나? 아, 내가 이 스웨이드 이 브랜드 긴 바지로 하나 잘 입고 있잖아. 이거 반바지 한번 더블리로 try and enjoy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바지 핏이 정통 street 느낌이야. 힙해. 5만원대 요 정도 디테일이면 리뷰해봐도 괜찮겠다 싶은데요. 이것도 한번 해가지고 리뷰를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모자 찾다가 이거 발견했는데 품절이에요. 예쁘긴 해. 이 사람 보는 눈이 다 비슷하거든? 이미 품절이고요. 요 컬러 하나 품절이 아닌데 이것도 멋있게 쓰면은 괜찮은 컬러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요것도 하나 담아도 되겠는데? 이렇게 직접 내돈내산 해가지고 구매를 하면은 수집 타산이 안 맞아. 하지만 요거 한번 사가지고 배송 오면은 다시 한번 제대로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랭킹 is 패션. 야, 이제 서열 정리하자. 무신사에서 랭킹에 올라갈 만한 제품들, 아 이거 맛돌이겠다 하는 제품들만 구매를 해봤는데 괜찮은 제품들도 있었지만 생각이 많아지는 제품들도 있었습니다. 이를테면 지금 내가 입은 바지. <laughs> 야, 이게 가장 큰 사이즈를 주문을 했는데 맞아? 요즘 애들 이렇게 뼈대가 얇은 거야? 내가 허리 34인데 안 맞을 정도면 이거 좀 생각 많아지긴 하잖아. 지금 이 바지가 The Coldest Moment 바지라고 해가지고 이런 artwork로 뭐 sweatpants나 코튼 팬츠 이런 데에다가 그래픽 싹 들어가서 one point로 입기 좋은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바지라 그래가지고 내가 구매를 해봤거든요. 예? 오해하지 마. 나 요즘 운동하고 있거든? 이거는 바지가 작아서 그래. 상대적인 거 알죠? 바지 핏은 괜찮아 보이거든. 통이 커졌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오, 힙하게 입을 수 있는 one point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야, 이거 사이즈가 쉽지가 않다. 아, The Coldest Moment 내가 입으려면은 sweat로 된 거, 허리 밴딩으로 된 거 그 제품을 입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리뷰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요즘 애들이 좋아한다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는데 예, 실패. 이 정도는 돼야 내가 입을 수 있는 마지노선입니다. 더블리로 나와가지고 carpenter 디테일 들어가고 뒤에 이렇게 one point. 요즘에는 이런 one point 들어간 바지들이 대중적으로 좀 easy하게 입기에 괜찮은 시기인 것 같아요. 2023년도에 런칭한 브랜드로 역사가 길지는 않는데 1990년대, 2000년대 그 힙한 느낌을 트렌디하게 풀어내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허리가 딱 맞고 엉덩이가 좀 꽉 끼긴 하거든. 근데 내 경험상 긴 바지를 입어보니까 일주일 입다 보면 늘어나긴 하더라고, 자연스럽게. 그래서 내려 입기에 괜찮은 컬러감이 굉장히 잘 빠졌다. 가격이 5만 원대인데 품질이라든지 디테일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숨은 맛집 브랜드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바지입니다. 블랙이 아니어서 더 좋은 것 같아. 자연스러운 워싱감과 무릎 아래로 떨어지는 기장도 적당하다. 오히려 이런 살로몬 같은 거 들어갔을 때도 잘 맞는 듯한 느낌이랄까? 아니면 워커 같은 것들. 스웨이드 바지 감성이 90년대부터 2000년대 감성이다 보니까 올백 포스나 아니면 팀버랜드 워커 같은 게 굉장히 찰떡으로 맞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는 요 정도 바지면은 랭킹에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속된 말로 짜치는 것도 없고 비싸지도 않고 디테일도 딱 적재적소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리가 좀 타이트하긴 하지만 요 정도는 내가 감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바지들은 사이즈를 up해가지고 골반에 걸쳐 입어야 가장 간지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정 사이즈 가거나 한 사이즈 up해가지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상의는 그레일즈, 뭔가 university 로고 재해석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픽셀로 퀄리티가 안 좋아 보이는 약간 B급 감성을 추구해가지고 만든 제품이거든요. 독특한 워싱이나 특유의 실루엣, 그 하이엔드 스트리트를 느껴보고 싶은 사람들에게 첫걸음으로 시도해볼 만한 브랜드다. artwork가 화려하게 들어가기는 했는데 그렇게까지 막 부담스럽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이런 감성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이런 다잉 스프레이 들어가는 게 완전히 트렌디한 기법이긴 하거든요. 근데 국내 브랜드에서는 아무래도 대중성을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디테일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안 해요. 이런 그레일즈 같은 브랜드에서 활용을 하니까 이런 데에 니즈가 있었던 사람들은 하나쯤 집어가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모자! 사실은 이 디자인에 블랙을 구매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거 오랫동안 품절이더라고. 입고 되면 계속 품절되더라고. 이 대두불캡이야. 짱구대디님이 운영하는 브랜드잖아. 짱구대디 형님이 여기 대구박이 좀 커. 그래가지고 그런지 끝에서 세 번째 채워가지고 요 정도 길이감이 남는데 굉장히 여유롭게 맞아버린다. 사이즈감이 큽니다. 이 모자가 잘 나가는 이유는 나는 그거인 것 같아. 디자인은 빈티지 캡이거든요. 근데 빈티지 캡은 이게 세탁하면 세탁할수록 모자가 쪼그라들어서 뚜껑 캡이 돼버려요. 약간 얕은 모자가 돼버리거든. 이런 핏이 나와버리는 거지, 발렌시아가처럼. 근데 ETC는 어떻게 보면은 커머셜한 브랜드잖아. 대중을 상대로 움직이는 브랜드다 보니까 디자인은 빈티지하게 가져가되 핏을 나도 푹 눌러쓰기 되는, 연예인인 척하기 되는, 무슨 말이야, 뭐 그런 느낌이 나는 모자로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서 대중의 픽을 받아가지고 정말 잘 판매되는 아이템이지 않을까. 완전 ETC 효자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예쁘다. 나도 이번 주에만 3번 썼어요. 이 정도 완성도 있는 빈티지 디자인의 깊이감, 아, 요것만으로 메리트가 있다. 더블넥으로 들어가서 레이어링 된 듯한 느낌의 반팔티, 이거 ETC 제품이고 37,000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이런 레이어링 디테일이 들어간다던가 쫀쫀한 원단, 봉제 사양도 굉장히 깔끔하거든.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원가가 높을 수밖에 없어. 근데 너무 실험적인 <laughs> 디자인이지 않았나 싶은 거지. 작은 디테일의 변화지만 많이 신선하게 느껴져서 거부감이 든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내가 37,000원 아니었으면 도전을 안 했을 것 같아. 좀 어려워서. 핏은 딱 오버사이즈하게 떨어지는데 원단이 탄탄해가지고 막 바람이 투과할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체형 보완 좀 신경 쓰는 사람, 약간 이런 포인트 가져가고 싶은 사람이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 나한테 이들 중에 뭐 사냐고 물어본다면 나는 무조건 모자.
살 것 같아요. 모자가 좀 단가가 있기는 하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주는 만족감이 크다. 티셔츠는 솔직히 말해서 죄송합니다 형님! 다음은 내가 작년부터 계속 추천하고 있는 암피스트 폴로 니트. 내가 오늘 니트 두 가지를 소개할 건데 두 가지 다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일단 얘가 미쳤고, 일단 얘는 클래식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남자다운 느낌을 내면서 입을 수 있는 세련된 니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내가 팔이 두꺼운 편이 아니야. 선천적으로 좀 얇은데도 이렇게 탄탄하게 맞아버리면서 카라 안착되는 부분도 너무 자연스럽고요. 지금 뒤에 소개할 이 니트랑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제품은 주변에 헬창이나 좀 다부진 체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입었을 때 간지가 난다. 좀 마른 사람들이 입었을 때는 간지가 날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체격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입었을 때 이 정도 핏. 회사를 가야 되고 좀 격식을 갖춰야 되는 자리에 자주 참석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암피스트가 조금 더 잘 맞습니다. 근데 20대 감성까지 챙겨야 돼. 혹은 말랐어. 표준 체형도 가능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유니온 블루 제품으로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좀 더 여유로운 느낌, 좀 더 흐느적거리는 느낌 나지 않아? 더 가벼운 듯한 느낌이 납니다. 뭐 물론 카라의 유무 때문에도 있는데요. 전체적인 원단, 핏에 따라서 그런 영향이 있기도 해. 방금 전에 코디했을 때 암피스트의 딱 베스트 코디는 chino 팬츠에다가 보트 슈즈라고 한다면은 유니온 블루 헨리넥의 베스트 코디는 이런 느낌이에요. 조금 더 캐주얼한데 격식을 갖춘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퀄리티는 둘 다 좋아. 솔직히 말해서 어떤 걸 사더라도 말리고 싶지 않을 정도입니다. 근데 스타일이 좀 미세하게 이렇게 다르다. 그러니까 클래식, 캐주얼 뭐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팔 부분도 조이는 것도 아니고 헐랭한 것도 아니고 약간 좀 이렇게 봉긋하게 떨어져. 이런 데에서 오는 그 우아한 감성이 있어. 요즘 사람들이 헨리넥 많이 찾고 있기도 하고, 둘 다 스테디 아이템인데 굳이 트렌드를 나누자면 이런 제품들이 살짝 더 트렌디하기는 하다. 그 미세한 차이 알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랭킹에 올라갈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한번 다 입어보고 리뷰를 한 다음에 아, 얘는 진짜 랭킹에 올라가야 된다. 딱 세 가지 골라서 다시 최종 정리를 할 거거든요. 그 제품에 따른 코디, 그리고 느껴지는 연출되는 무드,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바지 노온이거든요. 이렇게 좀 풍성한 실루엣으로 바지 정말 잘 만드는데 pinstripe 팬츠를 내가 작년에 찾았을 때는 국내 브랜드에서 구매할 만한 브랜드가 없었어. 아, 너무 부츠컷으로 떨어지거나 너무 사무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pinstripe 팬츠가 많았었는데 무진장 세일할 때 내가 한번 둘러보니까 이렇게 좀 풍성하게 약간 힙하게도 활용할 수 있는 pinstripe 팬츠가 여러 보이더라고요. 근데 상위 8개 중에서 내 눈에 가장 띄었던 거, 가장 만족스러웠던 거는 노온 제품이었고요. 입어보면서 느끼는 단점, 두께감, 무게감 말고는 없다. 이렇게 좀 여유롭게 떨어지는 실루엣인데 3tuck이거든요. 1tuck, 2tuck, 3tuck 잡혀가지고 정말 이렇게 루즈하게 떨어져. 근데 이런 와이드한 턱이 잡힌 팬츠를 많이 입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모양이 안 예쁘게 이렇게 잡히거든요. 이거 고질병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와이드 팬츠를 입어본 사람들한테는 큰 부담이 안 되겠지만 적당한 바지 핏을 입었던 사람들한테는 약간 좀 부담스러운 여지, 그런 요소가 될 수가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장점은 완전 트렌디하다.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pinstripe 팬츠 중에 9만원대 형성하고 있는 바지 찾기 어렵습니다. 내년에 조금 더 나올진 몰라도 지금은 일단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봐야 돼. 이게 좀 와이드한 팬츠를 입었어도 스트라이프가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애새끼 같지 않거든. 그래서 또 이제 강점을 가져가 줄 수 있는 바지로 지금은 모르겠지만 가을 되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입어도 멋있기는 해, 솔직히 말하면. 예. 다음은 아노블리어 셔츠. 그냥 이거는 사실 트렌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유럽에서 여름에 입는 좀 스테디한 아이템? 유럽 남자들의 여름 스타일을 생각하면은 그냥 여기에 보트 슈즈 신는 느낌? 그냥 뭐 이런 코디 연상되거든요. 그냥 기본적인 코디다, 막 멋지다 이렇게 할 거 없이 오픈 칼라 린넨 셔츠 살 사람은 가성비 가장 좋은 게 나는 아노블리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으면 집어가면 된다? 내가 요즘에 이런 파나마에 잘 쓰는데 에칸디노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무신사에서 판매를 하거든요. 이런 착장이 좀 잘 맞는 것 같아. 근데 이 린넨 구김이 생각보다 잘 안 진다. 이게 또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거든요. 린넨은 구김 맛으로 입는 건데 자연스럽게 지기는 하네요. 이거는 간지난다, 트렌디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취향에 맞는 사람들은 하나쯤 가져가라. 의외로 30대 이상의 남자들이 여름에 자주 입는 게 이런 린넨 셔츠이기 때문에 가볍게 입기에 괜찮습니다. 뭐 더 이상 이야기할 것도 없다. 딱 그냥 정빵. 다음은 쿠어 셔츠. 야, 이거는 멋있어요. 솔직히 가격이 있어가지고 10만 원대여가지고 아 뭐 무신사에서 랭킹 패션으로 추천하기에 좀 대중성에 맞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했고 의심을 하는 상황에서 입어봤는데 상당히 만족을 했다. 너무 괜찮은데 이거 셔츠는? 솔직히 말해서 핏이 내 체형 보완을 더 해주는 거는 아노블리어가 그렇거든? 근데 얘는 루즈하지도 않고 타이트하지도 않고 적당하게 맞는데 칼라 이런 데 보면은 되게 우아하게 잡혀있고 내 기준에서는 멋을 안 부렸는데 멋있는 느낌? 이 체크 패턴도 약간 자칫 잘못하면 되게 촌스럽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나는 이게 트렌디하게 보여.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무 예쁘다? 사길 잘했다? 처음에 입었을 때는 이 칼라가 두껍게 느껴져가지고 좀 많이 올라와가지고 아, 이 부분이 살짝 뭐야 목이 짧아 보이나 별로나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스타일링해서 보니까 그 부분이 더 유니크하게 느껴지고 고급스러워 보여. 의도된 디자인처럼 느껴지니까. 이 제품은 사실 랭킹 리스트에 넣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유력한 제품들이 뭐냐면 유니온 블루, 쿠어, 그 다음에 ETC 모자 요거 세 개거든요. 이거는 랭킹 빨리 올려줘야지 이 생각하고 있는데 복병 하나 남아있어. 이런 브랜드 많을 것 같지만 또 찾아보면 없거든요. 토마스 모어예요. 야, 이거는 지금 맨 마지막에 배송 와서 아직 안 입어봤거든. 자연스러운 워싱도 너무 좋고 만듦새도 출중해. 근데 또 이런 만듦새, 워싱, 느낌 대비 가격이 합리적이게 느껴져. 상대적으로 7만원대, 7만원 초반. 아, 이건 너무 맛있다. 다리가 길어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코튼 팬츠, chino 팬츠 같은 거 보면은 클래식 브랜드에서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자칫 잘못 아재스럽게 보일 수 있는. 근데 그런 느낌이 없는데? 트윌 소재여가지고 약간 좀 두터운데 쭉 뻗어나갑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이트처럼 쭉 빠져버리는데 핏이. 토마스 모어가 심플하지만 기본에 충실하고 약간 프렌치 감성을 지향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정말 느껴지는지도 배바지에서 입어도 딱 느낌이 야, 우아한데? 바지 예쁘다. 다 예쁘긴 했는데 아직 다 제쳐두고 이거는 꼭 구매해라 하는 제품이 지금 이거 위아래 쿠어, 토마스 모어, 유니온 블루, ETC 이 정도 네 가지는 랭킹에 올라도 되지 않나. 다른 제품 다 괜찮거든요. 근데 이게 다 생각이 다르잖아. 내 기준에서 이 네 가지 제품이 각 각각의 스타일대로 맛있게 스타일링했을 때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스트리트하게 매치했을 때는 ETC 모자, 캐주얼한데 감성있게 갔을 때는 유니온 블루랑 쿠어, 우아하게 입는다 그랬을 때는 이 바지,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나대지 않는 좀 차분한 스타일이라 매력적이다. 타이트하게 맞는데 불편하지도 않고, 셔츠나 좀 이제 립 얇아가지고 좀 우아하게 미니멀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들 선호하는 사람은 이 바지에다가 툭 매치하면은 감성 뒤질 것 같은데요. 내가 오늘 리뷰한 제품들 어떻게 보면은 다 괜찮았거든. 이미지상 내가 괜찮아서 고른 제품이다 보니까. 근데 이 랭킹에 올라갈 제품을 상대적으로 또 비교해가지고 그때의 내 생각, 내 스타일, 내 관점에 따라 해석해가지고 정하잖아. 다른 제품들도 당연히 다 멋있긴 했지만 굳이 따지자면 요거 4개가 이제 랭킹에 올라갈 만한 제품이었다. 무신사 랭킹 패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얘기할게요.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